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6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. 배터리 성능과 카메라 품질이 개선되어 실용성이 높아졌어요. 품질이 좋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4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6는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성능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뛰어난 배터리 수명, 개선된 카메라 기능, 그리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자급제 모델로 만족감을 높여줍니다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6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폴더블 스마트폰으로 자급제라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 가능합니다. 업그레이드된 배터리와 카메라 성능은 큰 만족을 주며 혁신적인 구조가 매력적입니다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6는 세련된 디자인과 놀라운 기능을 가진 혁신적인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. 배터리 성능과 카메라 품질이 크게 향상되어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며 자급제 모델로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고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6는 혁신적인 폴더블 스마트폰으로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3700mAh 배터리와 향상된 카메라 성능으로 만족스럽게 사용하며 자급제로 자유롭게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